안녕하세요. MPS 학생 여러분. မင်္ဂလာပါ MPS student. 반갑습니다. 잘 지냈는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Spiritual Power Note에 대해서 오늘은 강의하겠습니다. 2가입니다. Spiritual Power Note. 다른 말로 하면 이건 뭐겠어요? 바라크 Power Note예요. 바라크 Power Note를 합니다. 강의합니다. 오늘은 lecture 2로 How to write Spiritual Power Note에 대해서 배우는데, Spiritual Power Note를 어떻게 기록하는지에 대해서 배웁니다. 이 어떻게 기록하는지 다 배우고 난 뒤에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그 바라크 Power Note, Spiritual Power Note를 여러분 기록하셔서 이제 저에게 일주일치를 보내주셔야 합니다. <laughs> 그죠? 자, 첫 번째, 나중에 여러분이 받으실 Spiritual Power Note, 바라크 노트에는 첫 번째가 뭐냐면, 여러분 뭐냐면 자기 선포가 있어요. 자기 선포. Self proclaiming. 자기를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뭐죠? 내가 누군가 했을 때 나는 뭐지? 가난한 사람이야. 나는 노예야. 나는 돈이 없어. 이러면 뭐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자기 내에 뭐가 돼? 이게 의식화가 돼요. 지배한다고. 좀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 이게 재밌는지는 모르지만, 자, 여기 인간이 있어. 인간이. 잘 들어야 돼요. 인간이 이렇게 있고, 인간은 뭐라 됐지? Body와 soul로 돼 있죠. 여기 soul이 있어. 여기 soul이 있다 그랬죠. 그죠? 그럼 여기서 말이 나와, 말이. 어? 말이 나오죠. 이 말이 나온다고. 이렇게 자기가 말을 해. 말을 막 해요. 어? Says를 막 해. 그럼 이 말이 나가서 다른 사람의 귀에도 들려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순옥 이렇게 들어가, 이게 에너지가. 그래서 여러분의 말이 bad told이 돼. Bad says가 되면 이게 뭐야? 이게 돼서 이게 뭐야? 이게 bad가 돼. 놀랍죠? 근데 놀랍게도 여러분의 말이 여러분의 귀에도 들려요. 귀에도 놀랍게도. 이 사람 귀에만, 다른 사람의 귀에도 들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귀에도 들려서 이 말이 누구께 들어가요? 여러분의 영혼 속에 들어서 이게 bad says라. 나쁜 말이면 bad told라 그래. 그래서 말을 says 어떤 bad told, talking이라고 그래. Talking. 나쁜 말이면 나쁜 이야기가 오고 가면 여러분의 귀에 들어가서 이게 뭐 쭉 넣어서 여러분 영혼 또 뭐요? Bad로 변해. 그러므로 여러분이 늘 self proclaiming, 자기 외침을 계속하는 게 중요해요. 어? 이게 자기 외침을 중요해요. 아, 예를 들어 이거는 뭐 성경에는 없는 얘기지만 예를 들면 이거는 이미 결론이 난 얘기니까 해드릴게요. 여러분 실험해봐도 돼. 이 그대로 돼, 사실은. 그 물이 있어. 물컵에 이렇게 뭐죠? 이렇게 이 식물을 이렇게 했어. 식물 두 개. 강낭콩인데 사실은. 그 미얀마에 강낭콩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강낭콩인데 강낭콩이 이렇게 삭이 이렇게 나서 나잖아. 뿌리가 이렇게 있고. 근데 사람이 여기 와서 말을 했어. 여기도 good told를, good told라 그래야 되나? 이거 모르겠는데 하여튼 good sage, good told를 했어. 이쁘다, 착하다, 잘 자라라. 이 때문에 내가 행복해니까 얘가 쭉쭉쭉쭉 자라는 거야. 그래서 요놈한테 와서는 <laughs> 얘가 뭐지? Bad told를 했어. 어? 니는 왜 태어났니? 니 망했니? 죽어. 이거 뭐지 쓰다 써먹을까? 이렇게 하는 순간 얘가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실험해보라니까. 집 방에다가 강낭콩 두 개 데려다 놓고 착해. 같은 자리에서 하면 안 되고 떨어졌어 <laughs> 하면 나쁜 말 하는 애들은 시들시들해서 죽어요. 그리고 좋은 말 하는 애들은 싹 자라요. 왠 줄 아세요? 우리의 말에는 파워가 있어요. 파워가. 어? 원래는 창세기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는 무슨 말밖에 없었을까요? 바라크 말밖에 없었어요. 바라크 told밖에 없었다고. 근데 이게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bad told가 나와요, 사실은. 그러므로 여러분이 Spiritual Power Note의 첫 번째는 뭐냐면 매일 여러분이 뭘 기록해야 되냐면 내가 누군지를 선포해야 돼요. 알겠죠? 내가 누군지를 self proclaiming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I am 뭐라고? 바라크. 이거 하루에 이거 Spiritual Power Note 쓸 때 두 번은 해야 돼. 처음에도 I am a 바라크. 마칠 때도 잠자기 전에도 뭐지? I am a 바라크. 기분 나쁠 때도 I am a 바라크. 행복해도 I am a 바라크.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야 돼요. 나는 많은 자다. Bless다, bless. 축복 주는 자다. 축복 받는 자다. 어? 그래서 뭘 가진? 토브와 바라크를 가진 나는 뭐다? 사람이다. 이걸 여러분이 첫 번째는 기록하고 뭐 하는 거야? Shouting 해야 돼. Shouting. 자, 한번 practice. 자, writing. 여러분 교재에 써야 돼. I am a 바라크 with Tov and 바라크. 기록하고 뭐 한다? Shouting 하는 거야. 따라해봐. I am a 바라크. 따라. 왜 안 따라해? 따라해야지. 다시. 응? I am a 바라크 with Tov and 바라크. 다시. I am again. I am a 바라크 with Tov and 바라크. 이렇게 여러분이 외쳐야 돼. 그러면 뭐요? 여러분 귀에 이게 들어가. 여러분 귀에만 들어갈까? 더 재밌는 얘기 줄까요? 여러분 이렇게 있어. 여러분이 이게 shouting 하는 shouting, shouting. 응? 탁 shouting. I am a 바라크 이렇게 막 여러분이 어? 선포를 해. 선포를 하면 여러분 말이 온 세상에 퍼져. 퍼지면 여러분 말을 들은 모든 나무들, 여러분 말을 들은 모든 것들이 이게 바라크로 바뀌어, 사실은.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하여튼 바라크로 바뀌어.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 기도 같은 외침을 듣고 이 모든 만물 속에 하나님의 바라크의 섭리가 들어가요. 바라크의 섭리가. 섭리라는 것은 하나님이 온 우주를 경영하는 거야. 뭐예요? 여러분의 주변이 전부 다 뭐로 바뀌어져 가는 일이 일어나? 하나님의 바라크로 바뀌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shouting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첫 번째 Spiritual Power Note를 쓸 때 I am a 바라크 with a tov and 바라크를 적고 뭐 한다? Practice 하고 난 뒤에 쓰고 뭐 한다? Shouting을 해야 된다. 알겠죠? 첫 번째 Spiritual Power Note를 적는 방법. 두 번째 spiritual power를 적는 방법은 write the big picture and what you need야. 그러니까 big picture를 그리고 큰 그림을 그리고 그 큰 그림에 필요한 것들, 이 what you need는 뭐냐면은 big picture를 위하여 필요한 것들이에요. Big picture를 위한 것들. 그럼 여러분, 난 바라크다. 어떤 바라크가 될 것이냐라는 게 big picture야. 그래서 big picture는 뭐냐면 big picture is the dream이야. You want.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꿈인데 여러분이 원하는 바라크의 꿈이야. 바라크의 꿈. 여러분이 원하는 바라크의 꿈이에요. You want the dream 바라크. 근데 여러분 인생 통해서 성취하고 싶은 achieve in your life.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성취하고 싶은 그 꿈, 바라크예요. 바라크. 어? 두 번째는 뭐냐면요. Big picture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바라크, 당신이 바라크 아니에요. 여러분이 바라크인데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고 싶은 하나님의 꿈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꿈과 나의 꿈이 만나는 것을 이루어주는 게 뭐라고? Big picture예요. 하나님의 꿈과 나의 꿈을 찾아가는 것을 쓰는 걸 뭐라 그런다고요? Big picture. 그러니까 big picture 쓴다고 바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Big picture는 내가 예를 들어서 20살이다. 그러면 내가 30년 후에 뭘 될 건지, 40년 후에 뭐 될 건지, 50살 때 뭐 할 건지, 60살 때 뭐 하든지, 70살 때 뭐 할 건지가 이렇게 있겠죠. 이 모든 게 뭐겠어요? Big picture예요. Big picture. Big picture 1, big picture 2, big picture 3인데 이것이 뭐예요? 내가 이렇게 내가 꾸는 꿈이잖아. My dream인데, 나의 꿈인데 이 dream은 누가 만들어줘야 돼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나의 꿈이면서도 누구의 꿈이에요? 하나님의 꿈이 되어가는 과정을 찾아가는 것을 쓰는 걸 뭐라 그런다고요?
Big picture라고 해요. 그걸 큰 그림이라고 해요. 여러분이 뭘 기록했냐면 big picture를 쓰고 write하고 쓰고 big picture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다 적고 그 다음 뭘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이 꿈을 이루어가도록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요셉 있죠. 성경에 보면 요셉이 있는데 요셉은 원래 꿈이 뭐였겠어요? 목동 일 잘해서 아버지 야곱을 도와주는 훌륭한 목동이 되는 게 꿈이었겠죠. 근데 꿈을 꿨죠. 꿈을 꿨는데 뭐예요? 볏단과 집단이 12볏단과 집단이 자기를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절을 하는 꿈을 꿨어요, 요셉이. 그리고 이 꿈이 뭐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꿈은 뭐냐면 형들보다 형들의 주인이 된다는 뜻 아니에요. 이 꿈이 뭐지? 근데 야곱은 그 꿈을 듣고 이 꿈이 보통 꿈이 아니구나 생각했어요. 형들은 뭔 이 나쁜 꿈을 꿨어. 그랬고 요셉은 뭐예요? 이 꿈이 뭐지? 몰랐죠. 그러다가 뭐예요? 형들의 질투와 시기심으로 해서 애굽에 뭐로 팔렸어요? 노예로 팔렸죠. 노예로 팔리면서 노예로 팔리고 나중에 또 뭐 감옥에 가고 그 다음에 바로의 뭐예요? 궁궐로 들어가죠. 그리고 뭐예요? 애굽의 총리 대신이 돼요. 총리 대신이 되는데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요셉이 하나씩 꿈이 생겨요. 이 꿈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존하고 나중에 400년 후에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가는 꿈이죠. 이걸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런 고난을 주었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뭐예요? 요셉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런 과정 속에서 요셉의 드림이 생기죠. 이 꿈이 누구 꿈하고 일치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꿈하고 일치되는 것을 찾아가는 것을 뭐라 그런다고요? Big picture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big picture를 어떻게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뭐예요? 여러분의 필요를 적는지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이제 봅시다. 이제 우리는 그 big picture를 어떻게 쓰고 그리고 우리가 그 big picture에 필요한 것들을 어떻게 적는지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Write big picture and what you need. How to. 어떻게 적죠? 어떻게 적는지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설명 듣고 거기에 노트에 보면 그 강의 안에 보면 practice하는 란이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이 다 적고 적어서 저한테 제출해 주셔야 돼요. 선생님한테 제출하면 선생님이 저한테 보내줄 것입니다. 아, 이거 적은 거는 이제 저 걸 적은 거예요. 박원희 목사님 걸 아장 빡 것을 <laughs> 여기다 적은 거예요. 자, 저의 big picture는 뭐냐? 이걸 비전이라고 하죠. 사람들이 보통. Big picture인데 I want to build Barak Center, Barak Community를 저는 10 countries, 10개 나라에 뭐예요? 저는 바라크의 공동체를 세우는 게 꿈이에요. 바라크의 공동체. 그러면 내가 원하는 바라크 공동체는 뭐냐면 바라크를 세우는 거예요. 바라크를 세워서 이 사람들이, 이 바라크들이 자기 종족을 축복하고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또 자기 민족을 축복할 뿐만 아니라 전 자기 주변에 있는 모든 국가들을 축복하는 사람을 세우는 공동체를 몇 개, 전 세계의 10개 국가에 세우는 것이 저의 꿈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이런 10개 국가의 바라크 공동체를 세우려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라는 거죠. 필요한 것들이. 그럼 제가 5개를 적었어요. 5개가 더 있을 수 있죠. 첫 번째가 뭐냐면 사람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동역자가 필요한 거예요. 동역자라는 것은 내가 주인이거나 그가 주인이 아니라 함께 주인인 동역자예요. 함께 더불어. 그래서 뭐예요? 이 일을 함께 할 사람을 제가 필요로 하는 거죠. 하나님 이런 사람을 주세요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를 MPS에 있는 여러분을 만나게 하신 거예요. 사실은. 자, 미얀마에 있는 이래서 한만성 선교사님, 아잔한 한 선교사님, 그 다음에 아장정, 아잔 맞나 모르겠어요. <laughs> 하여튼 간에 아잔 오, 이런 선교사님들 제가 이렇게 만나고 있죠. 수많은 사람들을, 아장채, 이런 선교사님들을 만났어요. 제가. 이분들과 더불어서 제가 여러분 뭘 만들겠다? 바라크 센터를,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굳이 바라크라는 이름이 없어도 돼요. 예를 들어서 MPS에 있는 우리 학생들이 하나하나가 바라크가 되면 MPS가 뭐가 되는 거죠? 바라크 커뮤니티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굳이 바라크 커뮤니티라 해서 뭐예요? 내가 만들고 내가 소유하고 이럴 필요는 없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바라크가 될 수 있도록 계속 축복해주면 그 공동체가 자기 민족을 축복하고 다른 나라를 축복하면 그게 뭐예요? 바라크 커뮤니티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제가 10개 국가에 만들고 싶은데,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얀마에서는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한선교사님, 정선교사님, 오선교사님, 최선교사님 등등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이렇게 만나게 해주셔갖고 뭘 만드는 거예요? 아, 미얀마에 이렇게 바라크 공동체를 그분들을 통해서 만들어져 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중앙아시아에 있는 키르기스탄에 가고 싶다. 이러면 키르기스탄에 있는 누굴 만나야 돼요? 함께 그 일을 할 사람을 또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만들어 놓고는 저는 딴 나라로 가는 거예요. 또 만들어 놓고는 딴 나라로. 언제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몇 개 국가에 만들고 싶다? 10개 국가에 만들고 싶다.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도 뭐예요? 이 바라크 공동체를 위한 faith 프로그램, 신앙 프로그램 또는 바라크 education 프로그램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뭘 하고 있어요? Introduce to the Bible. 성경 개론 또 바라크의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고, 이렇게 Spiritual Power Note도 여러분에게 만들어서 공부를 시키는 것은 왜 시킬까요? 여러분을 바라크의 사람으로 미얀마에 세우기 위해서예요. MPS의 사람으로 또 크리스찬으로 바라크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이런 뭐예요? 믿음의 education, 바라크 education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지금 하나 둘씩 만들고 있겠죠. 이렇게 만들면 여러분이 배운 것이 또 제가 다른 나라에 가서도 또 공부를 시킬 거고 또 그래서 하나 둘씩 세워가겠죠. 이게 내가 두 번째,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이것이 만들어지도록 하나님 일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데 우리 정성교사님이 영어로 번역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또 스승님들이 미얀마어로 번역해 주셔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제가 한 게 아니고 누가 하신 거예요? 바라크를 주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Big picture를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갖고 하나님 앞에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 prayer. 함께 합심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Independent Economic Program을 갖는 거예요. 바라크 공동체의 경제적 독립을 갖는 경제 프로그램을 세팅하는 게 나한테 필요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선교사님들하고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했는데 MPS가 우리 앞에 MPS school이 있고 school이 있는데 이제 오선교사님하고 같이 함께 더불어서 또 선교사님과 더불어서 뭘 만들려고 해요? 창업센터를 만들어요. 창업센터. Independent Economic Center를 만들어요. 언제 만들기로 약속되어 있냐면 2022년에. 그러니까 우리는 음악 학교니까 music school이니까 우리가 뭘 만들어요? 음악 학원을 만들어요. 음악 학원을. 음악 학원. 그래서 뭐요? 여기서 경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독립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갖는 걸 계획하고 있어요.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돼요. 근데 감사하게도 태국에 e-commercial이라고 인터넷으로 그 물건을 파는 상거래를 만든 완성한 저의 후배가 있어요. 그 후배가 MPS 학생들이 그런 전자상거래를 하려고 하면 자기가 모든 것들을 프로그램을 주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전자상거래만 하시면 뭐예요? 수익이 들어와요. 재정이 들어와요. 근데 그런 걸 할 수도 있고 또 뭐예요? 영어 프로그램을 주겠다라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영어 프로그램이 들어갈 수도 있고 어떻게 들어갈지는 저는 몰라요. 그렇지만 목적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취업도 하고 경제적인 독립도 하여 여러분들이 바라크의 삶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는 경제적 독립된 economic 프로그램을 build해 가는 것, 이게 저에게 세 번째로 필요한 건데 이걸 위해서 제가 뭘 할까요? 필요를 적고 하나님 앞에 뭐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뭐냐면 I need finance for 바라크 커뮤니티. 바라크 커뮤니티를 만드는데 재정이 필요하겠죠. 제가 계산해 봤어요. 얼마나 필요할까? 10개를 만드는데 10 country에 만드는데 5 million dollars가 필요해요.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50억을 제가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 개당, 한 개 커뮤니티당 얼마 든다? 보통 한 5억 정도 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 이런 재정을 뭐 해주십시오? 바라크 해달라고 이렇게 적은 거예요. 다섯 번째는 뭐냐? 10개, 10개, 10 nation, 10 country가 어떤 나라가 될지는 저는 몰라요. 이제 미얀마에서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이 꿈을 꾸어 나갈 텐데, 꾸고 있는데, 그죠? 하나님께서 그 다음 나라는 어떤 나라를 할지, 그 다음 나라는 어떤 나라를 할지 저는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님 10개 국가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좋으신 good people, good co-workers죠. 너무너무 MPS 선생님들은 너무너무 좋은 뭐요? 저희 동역자고 또 그분들에게서 저도 그분들의 동역자고 우리는 one work가 되는 거죠. 하나의 동역자가 되는데 그런 좋은 동역자를 만나야만 함께 더불어 이런 바라크 커뮤니티를, 그러니까 복음의 공동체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 그런 국가를 선양해 주십시오. 그런 사람들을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저는 적고 뭘 하는 거예요? Prayer를 한다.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Big picture를 write하고 big picture에 필요한 need를 write하는 거예요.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기도하셔야지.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 원하신 저의 꿈은 무엇입니까? 내 영혼이 말하는 나의 꿈은 무엇인가를 여러분은 여기다가 뭐 해야 돼? 여러분은 여기다가 다 적어 주셔야 돼. 적어 주시고 또 여러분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여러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다 이렇게 적어보고 적어보고 다 다섯 개를 적어보고 적는 한이 있어요. 적어보고 여러분 다 적고 난 뒤에 뭘 해야 돼요? Pray 해야 돼. 하나님 앞에 shouting하고 shouting and And 뭐 해야 된다고요? Prayer를 하는 거예요. 이게 두 가지 원칙을 우리가 잊으면 안 돼. 이제 꼭 기억해야 돼요. Shouting하고 prayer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I am Barak. I am a Barak. I have to be Barak. 이렇게 외치고 뭐예요? 내 꿈은 이런 것이다. Shouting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이런 게 필요해요. 하나님 저에게 주시오. 제가 뭐라고 얘기했죠? 잘 들어요. 이제 결론이요, 결론. 여러분들이 big picture를 쓰고 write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적잖아요. 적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big picture가 필요한 것들 여러분이 뭐가 되기 위한 거죠? 여러분이 바라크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우리는 이거 아니에요. Not success야. 우리는 성공하기 위한 거 아니고 우리는 뭐예요? 바락하기 위한 거예요. 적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면 여러분 영혼 속에서 소울에서 여러분이 입으로 기도를 하는 순간 누가 들으셔요? 하나님이 들으셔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 기도가 하나님을 통하여 또 여러분의 기도가 이 온 우주에 가득 차요. 가득 차요. 어? 가득 차면 여러분의 바라크를 위한 big picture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섭리하여 여러분과 하나님의 꿈이 일치되도록 이 역사를 움직여가요. 그러니까 절대 나는 돈이 없어요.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이제 나는 뭐 가난한 부족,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나의 개미 그 가족들은 poor family야. 아주 가난하고 형편없는 family야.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이제 바라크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바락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늘 big picture를 쓰고 나의 필요를 기록하고 난 뒤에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미얀마를 움직이고 한국을 움직이고 미국을 움직이고 유럽을 움직여서 여러분을 이끌어가요. 요셉이 그죠? 그 애굽 총리가 됐을 때 7년 환란이 들었고 7년 풍년이 들었고 7년 환란이 들었죠. 그러니까 형들이 와요 안 와요? 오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요셉의 바라크를 위하여 움직여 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명심해야 돼요. 여러분. 응? 여러분이 big picture를 그리고 needs를 그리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big picture가 나중에 바뀌어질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겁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하소서, 하나님 알아서 하소서. 그 믿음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기록하고, 아, 이게 아니구나 이러면 또 지우고 또 기록하고 이러면서 뭐예요? 나의 꿈과 my dream과 하나님의 dream이 만난다, 만난다. 그래서 내가 뭐가 된다고요? 바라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Write big picture and what you need 밑에 practice 부분이 있으니까 적고 여러분이 저한테 제출하고 또 shouting 해야 돼요. 자, 한번 shouting하고 Spiritual Power Note니까 shouting 한번 할까요? 한번 외쳐볼까요? 여러분, who are you? I am a Barakah. Who are you? I am a Christian. I am a MPS student. 이렇게 외쳐야 돼요. 그리고 what do you have? I have Tov and Barakah. 그러면 이제 또 제가 물어보죠. What is your big picture? 그럼 여러분 답을 할 줄 알아야 돼. What is your big picture? 이러면 저는 뭐겠어요? I build Barakah community in 10 countries. 이게 뭐 big picture죠. My big picture. 여러분 또 여러분 내가 What is your big picture? 이러면 my big picture 이렇게 외쳐야 돼요. 나의 큰 꿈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외치면서 여러분 스스로 나는 누구인가를 하나님 앞에서 늘 끊임없이 생각하고 기도할 때 여러분은 spiritual power, 바라크 파워를 갖는 MPS 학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쭈쭈바 MPS student, thank you.